안녕하십니까. 1월 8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가 이제 마감되는 주였는데 일단 어마어마한 특징이 하나 있었습니다. 일단 외국인이 잔뜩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이 1조 6천억치 잔뜩 사들였는데 그러면서 어제 3000포인트 넘었는데 오늘 벌써 3152포인트입니다. 하루 만에 120포인트가 상승을 해서 4% 가까이 상승을 좀 한 건데요. 어제, 이건 어제 거죠. 일단은 뭐 지수의 스케일이 커진 만큼 과거보다는 하루에 변동하는 포인트가 좀 큰 거는 사실입니다. 1500포인트일 때 움직이는 포인트랑 지금 움직이는 포인트랑 또 다르죠. 이제 그런 것들은 차이가 좀 있어도 그래도 4%는 크죠. 4%는 큽니다. 그래도 오늘 또 특징이 뭐냐면은 4% 올랐는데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습니다. 장이 별로 좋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오늘 아시겠지만 현대, 그 다음에 삼성 이 두 가지 이슈가 시장을 거의 지배했다라고 보는데, 오전장에는 이 현대차가 이제 애플카와 협력을 한다. <coughs> 이제 이 현대차와 애플카와 협력하는 게 일단 제 개인적인 사견이지만은 다음에 한번 정리해드리겠지만은 실제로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진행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TSMC 생산 차질 뉴스가 나오면서 수급이 잔뜩 몰렸는데, 일단 현대랑 삼성을 매수하려면 지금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현대랑 삼성을 매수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 다른 종목 매도하실 겁니다. 네, 그런 물량들이 나오면서 오늘 시장에서 거래가 별로 없이 이렇게 시장이 좀 하락이 좀 나타난 현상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이 삼성전자에 이은 이 중소형 반도체 업종에서 순환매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음 주에 좀 차익 매물 좀 나올 수 있고요. 대신에 그 차익 매물이 다시 중소형에 어차피 지금 이제 이런 마음이죠. 기존에 뭐 별로 변동 없던 건 정리하고 이번 삼성전자 들어갔다가 다음 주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차피 새로운 거 따로 사는 마음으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니까 일단은 뭐 반도체 업종 순환매, 그 다음에 13일에 셀트리온 식약청 조건부 승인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약바이오 업종 변동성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체크가 필요하고, 자동차도 제가 나중에 날 잡아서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자동차 업종 플러스 IT 기업 이런 형태, 또 자동차 플러스 자동차업 이런 형태로 협력 이슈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업도 여전히 변동성이 좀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는 환율이 7원에서 8원가량 상승하기도 했지만은 오후에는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로 좀 가라앉으면서 2.5원 상승했고, 오늘은 원화 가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달러 가치가 조금 올랐고, 뭐 중국의 뭐 환율도 조금 오른 정도로 6.46, 아니 조금 떨어졌죠. 조금 떨어진 6.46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새해 첫 주 고생 많으셨고요. 사실 오늘 시장 크게 의미 없고 다음 주에 다시 다 돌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수가 돌려질지는 않겠지만은 오늘 많이 오른 종목들 삼성전자나 현대차 이런 것들 조금씩 조정 나오면은 오히려 저는 삼성전자보다 이 현대차는 기회 봐서 현대차든 현대위아든 현대모비스든 그 이외 다른 자동차 부품주든 자동차 업종들이든 충분히 지금 접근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로 보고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안내 드릴게요. 네, 일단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